그 신사 아가씨까지가 도파민이었거든.
오.
난 그거 뭔지 몰라요.
신사 아가씨?
토요일 날, 일요일 날 집에 가가지고 그 8시에 시작하거든요.
어?
네.
네.
근데 저희 집은 그 주말 연속극 많이 하세요, 저희 어머니가.
오. <clears throat>
아.
그래서 항상 저녁 8시만 되면 딱 거기 틀어놔야 돼.
예. 아, 시간 그 시간에.
나야 돼.
시간대.
그거 안 봐도
어.
네.
귀로 듣고 계시는,
예, 예.
예, 맞아요, 맞아요.
귀로 보고 계시는 거야, 그거는.
예.
예.
어.
나 어릴 때는 이제 광고 시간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8시, 예를 들어 8시 시작이야.
<laughs>
그러면 8시 10분에 시작하는 거 알죠? 광고해야 돼가지고.
아, 그래요? 어, 그래요?
그거 몰라요?
어떤 거요?
원래 10분 정도 광고하잖아요. 정시에 시작 안 하고.
영화관이랑 똑같네요.
그렇게 해요, 원래.
예.
그래서 그것까지 계산해서 저희 집은 늘 그렇게 봤어요.
음.
네.
그 엄청 재밌는 게 많죠.
음.
신사 아가씨 다음으로 아, 내가 못 봐가지고 좀 아쉽다 요즘.
오. 어.
와.
자, 그럼 이제 뭐 소방 뭐 끝내볼까요?
좋습니다.
네.
오늘 또 그래도 우리 후배님들이 많이 왔으니까
네, 좋습니다.
아, 그리고 또 사마제에게 되게.
또 네.